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와, 드디어 <laughs> 2020년 11월 13일 공지를 통해서 GM노트로 다음 주 화요일이죠. 다음 주 화요일에 10전장 거파의 협곡이 업데이트된다는 내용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덧붙여서 중년 게이머 김실장이라고 굉장히 게임을 좀 이렇게 연구하듯이 방송하신 유튜버 분이 계신데 그분의 컨텐츠랑 제휴를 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제일 기다리던 거는 바로 이제 10전장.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진짜 너무너무 기다렸는데 정말 반가운 소식이고요. 아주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메인 페이지의 그 이미지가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굉장히 칙칙한 느낌이었는데, 아주 좀 멋있는 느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거파의 협곡 업데이트와 함께 로고인 타이틀 이미지도 세기말 느낌이 물씬 풍기는 신규 일러스트로 교체가 된다고 합니다. 반갑네요. 자, 뭐든지 업데이트는 반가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0전장 거파의 협곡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5전장 검은재 화산에서 이제 좀 더 깊숙한 안쪽으로 위치하고 있다고 해요. 중요한 점은 거파의 협곡, 이 배경 색깔을 보면은 화염이죠. 그리고 이름을 보면 불꽃, 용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면은 대부분의 이제 몹들이 이제 5전장과 비슷하게 화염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스 브레이커가 좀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빙결 이번에 나온 창 같은 경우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불꽃 코카트리스 이런 <laughs> 새처럼 생긴 애들, 대부분 새처럼 생긴 애들은 또 이제 에어 무기를 이용해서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한번 내용을 천천히 밑을 살펴볼게요. 자, 10전장 거파의 협곡 지역에 응집된 마귀가 헬라의 차원에서 재앙 등급의 마물들을 불러왔다고 하는데요. 쓸데없는 내용들이 이렇게 <laughs> 나와 있고, 자, 중요한 내용을 한번 봅시다. 불꽃 코카트리스, 화상 저항력과 슈퍼아머 방어력이 매우 높은 마물입니다. 화상 저항력이 높대요. 그러니까 화염 무기는 힘들겠죠. 불꽃을 삼켰을 때 가하는 모든 공격이 화상 상태를 일으키지요. <laughs> 하지만 토해낸 불꽃을 삼키려 할 때 기절, 공중 상태 이상 저항력이 약해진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나오네요. 기절과 공중 상태 이상 저항력이라고 나오는 걸 보니까 공중 무기를 사용하면 아주 가뿐하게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불꽃을 토해냈을 때를 노리라고 아예 힌트까지 주고 있어요. 예전엔 이렇게 힌트 주지 않았었는데 아주 힌트를 깔끔하게 주네요. 자, 다음 땅굴 아라크니드. 이름이 다 어려워요. 땅굴 아라크니드. 위협을 느끼면 땅속으로 파고든 후 유충을 날려 공격하는 마물입니다. 유충의 공격은 출혈 상태 이상을 유발하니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자, 출혈 상태 이상을 지울 수가 있는 또 성역 카르마가 있죠. 성역 카르마를 깨고 가면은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땅속으로 파고들었을 때는 공중 다운 상태 이상 저항력이 약해지니 그 틈을 노리십시오. 자, 공중 다운 상태 이상. 우리가 이제 딱 생각해보면 공중이랑 다운이랑 같이 갖고 있는 게 니키죠. 니키가 공중과 다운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니키를 사용하면 좀 쉽게 쉽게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 보스 보겠습니다. 용암 예티. 용암 예티는 닿는 대상을 화상 상태로 만드는 용암공을 굴려 적을 공격하는 마물입니다. 이 용암공은 위협적이긴 하지만 세이비어의 공격으로 튕겨낼 수 있습니다. 뭐야, 뭐 배구도 아니고 <laughs> 위협적인데 공격으로 튕겨낼 수 있다. 좀 새로운 시스템인 것 같아요. 튕겨낸 용암공을 용암 예티에게 적중시키면 허점이 노출된다. 아, 용암 예티의 공격을 마치 패링처럼 맞받아치면, 네, 약간 튕겨내서 맞추면, 근데 이 맞추는 게 어떻게 조준이 되는지는 뭐 살펴보면 알겠죠. 어쨌든 힌트를 굉장히 자세하게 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석화가고일. 석화가고일은 석화 빙결 상태일 때 강력한 보호막을 두르는 마물입니다. 하지만 슈퍼아머가 파괴되면 약점을 드러내며, 자, 슈퍼아머가 파괴되는 거는 뭐 많은 보스들이 굉장히 비슷한, 네, 특징을 보이고 있죠. 슈퍼아머를 깼을 때 석화, 중독, 빙결, 둔화, 기절, 공중 다운 저항력 굉장히 쉽단 얘기예요. 뭐 거의 모든 상태 이상의 저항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석화 빙결 상태를 부수는 공격을 가할 시 슈퍼아머를 한 번에 파괴할 수 있으니 브레이커 계열 주무기를 적극적으로 <laughs> 활용하십시오. 알려주네요, 아예. 왠지 본크가 여기서 아이스 본크가 좀 빛을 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본크와 이제 아이스 브레이커, 스브 이런 게 사용이 될 것 같죠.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 보면 거머리 어보미네이션. 네, 거머리 어보미네이션은 넘어지거나 슈퍼아머가 파괴될 때마다 거머리를 토해내는 마물입니다. 뭘 자꾸 불러내네요. 좀 짜증나게. 우리가 이제 구전장에서 처음에 맞닥뜨렸던 이제 슬라임과 같은, 네, 이제 그런 짜증나는 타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거머리는 출혈 상태인 대상에게 달라붙어 흡혈을 하면서 점점 커진다는 얘기 같아요. 흡형, 얘는 좀 오타 확인을 좀 하고선 좀 공지를 올리지, 굉장히 급하게 올리는 것 같죠? 흡혈을 하면서 점점 커지죠. 거머리가 최대 크기로 커지면 거머리 어보미네이션이 다시 집어삼켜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이거는 예전에 오전장이었나? 거미가, 네, 이제 거미 알집을 먹으면서 자기의 피를 채우듯이, 네, 그런 식으로 좀 까다로운 보스가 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겐 딜찍누가 있기 때문에 막 약 10개월간 우리가 이제 머물면서 굉장히 또 투력이 올라갔어요. 과연 어느 정도의 난이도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노멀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머리를 무한정 토해낼 수는 없지요. 마지막 한 마리까지 토해내고 나면 기력이 소진되어 일시적으로 상태 이상 저항력이 약해질 것이니 그때를 노리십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5종의 토벌 보스가 나왔고, 원래 이렇게 마지막 보스, 그러니까 메인 보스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밑에 또 설명을 하네요. 10전장 테마 보스. 자, 테마 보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메인 보스인데, 9전장 같은 경우에는 뭐 레버넌트가 되겠죠. 8전장 같은 경우에는 스콜피온 킹이 되겠고요. 자, 10전장의 이제 테마 보스는 업데이트 3차로 나눠서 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보스는 안 나오고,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나오자마자 다 깨버릴까봐 일주일 정도 좀 delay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 업데이트 2차는 이제 12월 1일에 화요일에 진행이 되고, 자, 10전장 테마 보스 일루전 와처와 그리고 10전장 토벌 보스 하드 헬 모드가 다 추가로 개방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 주무기, 보조무기, 방어구 8tier. 와, 미치겠다 진짜. 다행히 그래도 뭐 초월이 오픈된다고 나와있지 않은데 우리는 또 이제 뭐 당연히 기다렸다는 듯이 9tier죠. 9tier. 8tier가 아니라 9tier를 이제 또 키워야 되고, 장신구는 이제 12월 15일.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뭐 지금 9전장 헬 같은 거 깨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9tier를 만들면 돼요. 9tier를 만들고 나서 가면은 굉장히 쉬워지는, 네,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이비어 최고 레벨이 100레벨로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90이죠. 그러니까 10레벨 정도가 상향이 되는데 사실 레벨업으로 인한 spec up은 크게 없어요. 크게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네, 이렇게 상향이 되고요. 제가 좀 주목한 게, 자, 요 아래에 보시면 새로운 업데이트 내용이 있는데, 자, 기사단 경쟁전과 기사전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자, 공격자의 기본 상태 이상 저항력을 상향했대요. 항상 얘기는 나오는데 우리가 느끼기엔 체감상 방어자가 훨씬 세다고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상대 방어자의 패링으로 인해서 저는 바로 다운이 한 방에 걸려요. 그런데 상대 방어자는 저의 패링으로 인해서 스턴이나 다운이 한 번에 걸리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태상 저항력이 높다, 방어자가 더 높다라는 기준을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 이제 그게 좀 해소가 될지가 의문이고요. 방어자의 타임 쉴드량을 하향하고 유지 시간이 상향되었습니다. 자, 이것 좀 애매해요. 사실 쉴드량이 100%에서 88%로 감소가 되는데 문제는 유지시간이 3초에서 14초, 굉장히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원콤으로 클리어하는 이제 딜찍누 괴수들을 좀 막으려는, 그러니까 신규 유저라든가 아니면 좀 뉴비들이 좀 더 초반에 버틸 수 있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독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장단점, 뭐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 뭐 맞닥뜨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밑에 뭐 특별한 내용은 딱히 없어요. 딱히 없는데 여기 지금 설명에서 이제 최근 유튜브 게임 채널 중 가장 핫한 채널 중년 게이머 김실장, 네, 그리고 헌드레드소울이가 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한대요. 이거는 뭐 광고 외주를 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김 실장님께서 이 게임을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이 게임의 문제점 그리고 장점을 굉장히 콕콕 집어서, 원래 게임 쪽 회사에서 이제 뭐 일을 하셨던 분인 것 같고, 여기 설명으로는 국내 웹진 This is Game에서 운영한다고 하는데, 일단 이것도 뭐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 일단 뉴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진입을 하지 않을까. 왜냐면 김 실장님이 굉장히 많아요. 구독자가. 제가 몇천 명일 때부터 봤는데 뭐 한두 달 만에 뭐 십몇만 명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뉴비들이 좀 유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본인 길드에 이제 길드원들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뉴비들을 빨리빨리 낚아채서 <laughs> 길드원을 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중년게이머 김 실장님의 이벤트가 과연 헌드레드소울에게 독이 될지 득이 될지는 지켜보면 알게 될 것 같고요. 밑에 설명에서 중년게이머 김 실장과의 컨텐츠 제휴 컨텐츠는 홍보를 위한 일회성 단발성 컨텐츠가 아니라 총 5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초기 진입부터 성장에 이르기까지 실제 플레이를 진행하며 세이비어님들과 함께 헌드레드소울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할 예정입니다. 와, 렛플이랑은 절대 안 하더니 <laughs> 내가 지금 1년 반을 넘게 이 렛플 유튜버 이거 헌드레드소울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구독자가 딱 헌드레드소울 유저밖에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얄미운 점이 있긴 하네요. 어쨌든 간에 이 중년게이머 김 실장님이 방송을 하실 때 저도 들어가서 홍보를 해야겠네요. <laughs> 헌드레드소울을 홍보를 하고 저의 채널을 좀 홍보를 해서 많은 유저가 좀 헌드레드소울에 발을 또 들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이제 신규 전장과 그리고 또 새로운 컨텐츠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보면서 아, 그래도 아직까지 망하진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10전장에서 또 데스 실시간을 또 진행할 예정이니까 너무 빨리 하면 안 되니까요. 좀 해보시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또 신청을 하시면 새롭게 또 실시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새로운 소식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좀 이따가 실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